안녕 젊은이들, 오늘 hotfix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 미니게임에 대한 내용이었거든요. 어제 이게 안 나오던 게 나오게 됐습니다. 근데 잠깐 살펴봤더니 이 패시브도 늘어났네요. 이 방어력 훈련 만렙이 만이었는데 이만으로 늘었습니다. 그래서 스탯 이렇게 바꿔 찍어주고, 어제 분명히 사십칠만에 십사만 줬었죠. 삼십삼만에 십삼만으로 줄어들었고, 이거를 모두 방무에 투자해줬더니 스테이지 이십 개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와, 대박 개꿀이죠. 그리고 세팅 바꿔준 다음에 살짝 비교 한번 해볼까요? 어, 그리고 이거 천공팩의 추가 피해량 이것도 상당하더라고요. 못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걸로 바꿔줬더니 한 두 스테이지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. 꽤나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리셋하고 십만 줘야 되겠죠. 아, 근데 이거 십만에 한번 딱 찍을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거 아쉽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면은 이천구백 레벨에 백사십육 퍼센트. 이 상태로 패시브만으로 얼마나 세졌는지 비교를 하려면 이거 때려보면 되겠죠. 컨트롤이 약간 들어가긴 하겠지만 일구팔천냥에서 얼마나 더 늘지 봅시다. 이구육천냥. 야, 이 패시브 패치 하나로 엄청 세졌죠. 얼른들 찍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